보기 시작한 김에 엔딩 다 보죠? 제 팔을 잘라가시겠죠? 이번 한 번만. 잘할 거예요. <laughs> 부탁이에요. 자르지 말고 나랑 같이 나가요. 나랑 같이 나가요. 저 사실 열쇠 있어요. 너 열쇠 없잖아. 아까 나가고 싶어 하셔서 여기로 들어오신 거잖아요. 다 들었어요. 당신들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걸요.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믿어주세요. 제발요. 더 이상 여기 있고 싶지 않아요. 열쇠가 있다니깐요? 아니, 난 손목 자르고 열쇠도 가져가면 된다니까? 이것만 숨겨놨어요. 저 살려만 주시면 어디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벗어나서 저랑 같이 가요. 제 이름은 허은영이에요. 같이 나가요. 그걸 원하시잖아요. 자, 감사합니다. 미주야, 보고 싶어. 일단 챙길 건 다 챙겼어. 나가자. 이 정도면 허은영도 잘 속였고. 진짜 탈출이다. 자, 이제 여기가 마지막인가 봐. 혀를 주세요. 혀 내놓으세요. 혀 내놔. 지금 자를 테니까. 자, 혀 뽑고 그 다음에 가위로 쏙닥. 완벽했어. 이제 나가기만 하면 돼. 더 이상의 실수는 없을 거야. 메이블을 속였어. 여기서 잠깐 기다리면은 돌아가는 메이블 씨를 볼 수 있거든요. 아니, 손목은 왜 아이템이 안 들어오지? 손목도 잘랐는데 손목은 아이템이 안 들어오고 혀는 남아있어. 자, 이제 그러면 둘 다 처리했거든요? 내려갑시다. 내가 알기론 이제 거의 다 왔을 텐데 가기 전에 직원 카페 좀 들렀다 가자. 갑자기 목말라 미칠 것 같아. 술이다. 술이 납작해졌다. <laughs> 아나씨, 술병을 가져와 주시겠어요? 당신을 위해 마련된 거예요. 그래, 내가 원한 게 이거였어. 잠시 뒤돌아줄래? 그러니까 잠시만. 날 후려친 거야? 날 후려친 거야, 병으로? 하, 나쁘지 않지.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니까.
솔직히 말하면 많이 실망스럽지만 뭐 이번에 내가 제대로 안 한 건 내 탓도 있는 법이지. 내가 제대로 너한테 뭔가를 가르쳐주지 않은 탓일지도. 다나가 병으로 내 머리를 다시 한번 거세게 내리친다. 바닥이 끈적거린다는 게 느껴진다. 이상하리만치 머리에는 아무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다. 나쁘게 생각하지 마. 이것도 하나의 경험이니까. 너는 내 완벽한 피조물이 되어줄 거야. 그러려면 어떤 고통들은 필수적으로 감당해야 되더라. 시야가 흐려진다. 중심을 잡을 수 없다. 내 앞에 다나가 웃고 있다. 원래부터 계획을 했었나? 내가 뭘 하면 되었던 거지? 엔딩 3 다시 한번. 지금까지 그 어느 엔딩을 봐도 엔딩 몇이다 이렇게 안 알려줬거든요? 그 어느 엔딩도 나한테 엔딩 몇 이렇게 안 알려줬거든요? 근데 이제 와서 나한테 엔딩 3이라고 해도 난 내가 무슨 엔딩을 봤고 무슨 엔딩을 못 봤는지 모르는데, 내가 지금까지 본 건 엔딩이 아니란 말이야? 엔딩 리스트를 보여달란 말이에요. <laughs> 엔딩 리스트도 안 보여주고. 메롱. <laughs> 엔딩 리스트도 안 보여주고. 네? 둘 다 죽이는 엔딩. 은영이만 살려서 은영이랑 같이 은영이한테 죽는 엔딩, 은영이랑 나가려다가 은영이가 죽는 엔딩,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은영이 엔딩은 다 본 것 같아. 그럼 이제 메이블 엔딩인데 메이블한테 죽는 엔딩은 봤거든요? 근데 세이브 분기를 따로 안 해가지고 메이블이랑 같이 나가는 엔딩을 못 봤거든요? 메이블씨, 이제 이런 건 더 이상 안 되겠어요. 요망한 자세. <laughs> 날 유혹하는 자세. 그런 게 어딨어요. 저랑 같이 있어준다면서요. 제 목소리가 좋다면서요. 절 사랑한다면서요. 절 도와주셨잖아요. 절 사랑한다면서요. 그것도 다 거짓말이었어요? 베니, 왜 거짓말해요? 거짓말은 나쁜 거잖아요. 왜 그런 거예요? 내가 그렇게 다... 옆방으로 도망가죠. 하하, 메이블 잠시만. 베니, 베니씨. 메이블, 메이블 미안해요. 잠시만요. 팡팡팡. 여기서 이제 메이블 정신 차리게 할 도구를 얻어야겠죠? 그 가지 좀 줘봐라. 지금 행복한지 물어봐봐요. 그러면 될까요? 중요한 건 마음이에요, 베니. 아이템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어디다 부어보죠? 끈적한 액체? 액체? 너한테 부어볼까? 어, 꽃이 폈다. 이 매화도 어쩌면 메이블에게 중요한 도움이 될 거예요. 가져가세요. 어쩌면 이게 아이템 2개 얻었는데 이거면 됐나? 근데 못 채우면은 못 가게 하거든요? 다 채운 거 같죠? 아, 물건 2개가 더 필요하다고? 물건 2개 있잖아. 너가 이거 부를래? 악보 맞아요. 그 악보예요. 그거면 될 거예요. 제임스가 작곡한 곡이 아니에요. 엄마가 작곡한 곡이에요. 날 자극시키기엔 충분할 거예요. 아, 잠시만. 베니 고마워요. 행운을 빌어요. 자, 이제 4m 거대 미소녀를 설득시킬 수 있을 것인가? 다시 오셨네요. 안 올 줄 알았는데. 이제 이런 건 그만해요. 저랑 같이 나가요. 메이블 씨도 사실 괴롭잖아요. 언제까지 이 짓을 하실 거예요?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사실은 메이블 씨도 결국 누군가의 인정을 바랬던 거잖아요. 어머니의 인정을 바래서 어머니의 노래로 성공하고 싶었죠. TV에 나오길 원한 것도 결국 어머니를 위해서. 베니 씨가 뭘 알아요. 전 TV 안에 여가수가 되고 싶었어요. 모두가 선망하는 그런 가수요. 모두가 감히 무시하지 못할 그런. 여기서의 거짓 칭찬이 아니라 진짜 사람들의 마음을 원하지 않아요? 제 마음을? 베니 멘트 잘 치네. 지금이다. 그 이야기를 하자. 메이블은 TV 안에 그 가수가 행복해 보이던가요? 정말로 지금 행복한가요? 베니씨, 이건 매화족. 짜증날 정도로 제 마음을 아시네요. 베니씨, 당신은 참 하하, 재밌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잔인하세요. 연약한 자. 불쾌한 경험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악마가 된 메이블과 마주한다. 조그매졌어. 베니씨, 이제 나가요. 제가 열쇠를 가지고 있어요. 정신 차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뿔이 조그매졌다. 어! <laughs> 은영이가 일어나서 은영이도 악마화했어. <laughs> 잠시만.
한 명씩 루트가 있는 게 아니라 둘 다 악마화 시킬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악마 두 명을 데리고 갈 수도 있는 거야? 대화를 할 수가 없어. 에러가 너무 무서워요. 저 미친 여자가 악마가 돼서 베니스를 데려갔어요. 둘이 한 사람만 얘기해. 전 말리려고 했지만 손쓸 틈도 없었죠. 이렇게 멀쩡히 걸어 나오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아, 다행이죠. 저 사람 손에서 벗어나시다니 너무 멋져요. 하하하. 이제 어떻게 하고 싶어요? 이 지랄 맞은 곳을 탈출하려고요. 아, 아나한테서 얘기 들었어요. 지하 3층에 정말로 연옥으로 가는 문이 있대요. 메이블! 아, 복도가 좀 더럽긴 하네요. 적당히 먹을 걸 그랬나봐요. 이제 가요. 정말 마지막, 마지막 연옥으로 가는 문을 지키고 있는 곳을 알아요. 악마 몇 명을 협박하니까 금세 털어놓더라고요. 지하에 있대요. 은영씨도 불렀어요. 절 피해 숨어 계셨대요. 귀엽게도. 지금 이 4m 거인의 혀를 어떻게 챙겨요? 이거 어떡할 거야. 반 악마 상태잖아. 가자. 한 사람만 악마화 시킬 수 있는 걸지도? 빠루 챙기고 둘 다 있네? 안녕? 안녕하세요, 베니씨. 좋은 아침이에요. 상태는 어때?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해요. 이대로 나가기만 하면 정말 최고일 거예요. 이 지긋지긋한 곳에서 드디어. 얘는 왜 악마가 됐어? <laughs> 얘는 악마화 안 했잖아. 얘는 왜 악마가 됐어? 안녕하세요, 베니씨. 이제 정말 마지막이네요. 정말로요. 우리 같이 지긋지긋하게 아름다운 곳을 탈출해봐요. 절 걱정해주시는 거예요? 역시 베니씨는 상냥하세요. 혹시 왜 얘가 악마화 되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은영이밖에 말을 안 해. <laughs> 여기서 은영씨가 액체를 줘야 될 것 같거든요?
다나스가 준 병. 여기를 탈출하려면 무조건 은영이가 있어야 되나봐. 은영이가 푸른 화병을 주니까. 문지기 어쩌지? 다나스가 뭔가를 주시긴 했어요. 여기 약이요. 독약이래요. 독약을 주는구나. 아? 아. 둘이 다른 아이템을 주는구나. 그럼 둘 다 있으면 얘네 둘 다 죽일 수 있겠네요? 일단 푸른 병으로 이 사람 놀래켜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쪽 사람은 죽일 수 있죠? 아니, 은영이 왜 악마 타락했냐고. 은영이가 악마 타락할 일이 없었잖아요. 계기가 없었는데 왜 악마 타락했냐고요. 자, 일단 심장 하나 얻었고, 그래서 피 받아가지고 화분에 넣으면 꽃도 하나 생기죠. 생기고 바로 독약을 먹일 수 있나? 드실래요? 안 드시네요. 심장 넣고 무게가 정확하대요. 꽃을 보여드리고, 이거 보세요. 진짜죠? 젠장, 이러면 안 되는데. 가서 구경 좀 하죠. 어! <laughs> 저기 얘들아, 동생 시체 어디다, 동생 시체 어디 갔어? 얘들아, 동생 시체 어디 갔어? 동생 시체 어디 갔어? 너 먹었어 혹시? 동생 시체 어떻게 했어? <laughs> 너가 먹었니? 전적이 있어가지고. 은영이도 혹시 사람 먹니? 어? 은영이 어디 갔어? <laughs> 어, 문지기들은 어디로 처리한 거야? 뒤쪽 창고에 우겨넣었어요. 독약은 어떻어? 세이브할까요? 너 먹어볼래? 안 먹겠지? 맞다니까 들어가 보죠.
일단 오, 둘이서 왔어. 베니를 위해서. 베니를 위해서. <laughs> 메이블 씨는 왜 한국어가 어눌하지? 은영 씨가 알려줬어요. 당신이 저의 아주 큰 팬이라고요. 팬 서비스를 해드리죠. 절 봐요. 네, 저를 봐요. 아, 메이블? 갑자기 이렇게. 집중해요. 이런 팬 서비스는 한 번밖에 못 얻는 기회니까. 다들 대체 무슨... 잠시만요, 전화가... 아니요, 안 되죠. 은영씨? 은영씨가 은영씨라고 할 리가 없잖아. 메이블이 입으로 멧돼지의 입을 막고 허은영이 두 손을 잡는다. 아주 자연스러워 보이는데? 팬 서비스가 뽀뽀 쪽이야? 씬 어딨어요? 뽀뽀 쪽? 전화기가 울린다. 허은영은 자연스럽게 나에게 전화기를 건넨다. 전화기를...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베니씨. 누구시죠? 제 이름은 어떻게 아시는 거고요? 우리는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다. 우리는 사후세계의 모든 곳을 관장하는 B이다. 우리는 당신이 저기 있는 멧돼지의 후임을 맡아 에? 저기 있는 멧돼지의 후임을 맡아주길 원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계승식이었던 거임? 저기 있는 멧돼지의 후임을 맡아주길 원해요. 뭐라고요? 우리는 널 지켜보고 있었다. 아주 오래전부터. 당신이 태어나 여기로 오기까지 모든 일을 기다리고 있었다. 당신은 지옥의 새로운 관리자가 될 자격이 충분하다. 그리고 당신은 그것을 위해 지옥으로 왔다. 난 잘못도 안 했는데 지금 관리자 되라고 온 거야? 왜 하필 저죠? 특별 죄수들의 이야기를 모두 듣고 <laughs> 그들의 편을 도와주며 해가 되는 것들은 가차없이 지워버리는 그런 자질을 가진 자는 구하기 힘들다. 우리가 바라는 관리인이란 그런 자질을 필요로 한다. 당신은 시험에 합격했다. 헌터 시험인가봐. 연옥에 가기 위해 도망친 거라고요. 이딴 곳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너가 지루해 견디지 못할 만큼 지옥을 만들어낸 것도 우리의 계획이었다. 그럼 시험에서 죽은 악마들은요? 걔네도 가짜였나요? 당신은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걸 이미 알고 있다. 제가 거절한다면요? 이대로 연옥문을 열고 나간다면? 허은영과 메이블은 연옥으로 가지 못한다. 간다고 해도 그들은 다시 지옥으로 끌려올 것이다. 베니는 가도 좋지만 그들은 죄수가 분명하다. 그렇게 가도록 보내주지 않을 것이다. 선택의 여지가 없어.
여지가 없어? 벌써 내일은 끝났군. 멧돼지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멧돼지한테 무슨 짓을 한 거예요? 베니. 결국 선택할 수 없었다. 내가 도망가기엔 너무 늦었다고 생각이 들었다. 애초에 그 문을 열지 말았어야 했는데. 애초에 당신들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난 하루하루 전화를 받고 일상을 돌아가고 일상을 돌리고 지옥을 운영하고 지루하지만 벗어날 수 없다. 어쩌면 이렇게 될 걸 아주 오래전부터 알았다는 듯이 익숙하게 일을 한다. 아, 사랑이야말로 얼마나 사람을 강렬하게 붙잡는지, 얼마나 사람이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게 만드는지. 베니도 결국 사랑에 감겨가지고 혼자서 떠나지 못하고 이제 사랑하는 여인들과 <laughs> 이렇게 된 거네요. 돌아가기엔 늦었다. 난 이미 너희를 사랑해버렸는걸. 사랑에 잠식돼버렸네. 이제 와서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죄송한데 <laughs> 엔딩 넘버도 알려주시고요. 은영이가 언제 악마화 됐는지도 알려달라고요. 은영이 악마화할 계기가 없었는데 아까 글리치처럼 반짝거리더니 갑자기 악마가 됐잖아요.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건 다 테스트였고 다나씨는 뭘 한 거지? 다나씨는 내가 새로운 관리인이 되도록 시험을 쳐준 사람이고 내가 여자친구를 못 만들었으니까 난 테스트에 실패한 거고, 난 정없는 여자친구도 못 만드는 찐따, 규칙만 따르는 사랑을 모르는 아싸 찐따여가지고 병으로 여친을 못 만들면 후드려가지고 패버리고. <laughs> 결국 좋은 엔딩? 주인공한테 좋은 엔딩은 뭐 메이블 죽이고 은영이랑 같이 탈출하다가 은영이 죽고 나 혼자 연옥 가는 게 가장 베스트 엔딩 아니에요? 나로서는?
그럼 메이블 씨도 손해고 은영이도 손해고 멧돼지도 손해고 멧돼지도 죽었으니까 나만 연옥 가고. 여친을 만들되 라인을 잘 타라는 거였을까? 여튼 백합 좋았네요. 언니는 약간 들썩거리는 약간 귀찮은 미소녀를 좀 좋아하는 편이고, 그리고 거대 미소녀도 좋아하는 편이고, 약간 사연 있는 유부녀 캐릭터도 좋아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조조 4부의 시노부짱이나 아니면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 뭐였는데? 조스케 엄마 같은 그런 사연 있는 유부녀를 좋아하기 때문에. 토모코 씨인가? 기억이 확실하지 않은데? 여튼 그런 맥락에서 메이블 씨가 좋았어요. 목포 출신이신 김메이블 씨. 좀 캐릭터가 정말 좋았네요. 주인공도 좋았어요. 약간 릴리즈한 지 너무 얼마 안 돼가지고 조금 손을 봐야 할 것이 조금 있어 보이긴 하는데 플레이는 완전 가능했고 그림도 예뻤고 스토리도 참신해서 좋았어요. 퍼즐이 약간 아쉬웠을지도. 퍼즐이랑 flag 세우는 게 이제 조금 흐름이 매끄럽지 않아서 조금 불친절해서 클리어하는데 조금 시간이 더 걸린 것 같은데 세계관도 너무 매력적이고 그림도 예뻤어요. 그리고 연옥꽃이라는 데서 약간 화투 컨셉으로 이제 꽃, 네, 양옆에 미소녀들이 있다는 것도 또 좋았어요. 네. 연옥꽃, 새로운 신작 백합 공포게임이었습니다.